안녕하세요. 대소문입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요. 이제 시작되는 트럼프2기, 트럼프가 어쩌면 저희에겐 기회가 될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좀 뒷북이죠. 트럼프 얘기를 사실은 그 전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이렇게 막 모든 분들이 하고 있는데 막 즉흥적인 생각으로 하고 싶지 않아서 조금 늦어서 늦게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취임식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국의 언론을 보면 대부분 그 당시에 이제 해리스와 트럼프의 구도에서 해리스의 편을 들어주는 느낌을 많이 줬습니다. 언론에서요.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가 당선될 것 같냐, 해리스가 당선될 것 같냐, 초박빙이었죠. 여론조사상으로는. 그때 이제 누가 저한테 물었을 때 저는 트럼프가 될 것 같다. 조금 확률이 높지 않나 생각이 든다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유를 물어보길래 내가 정치를 아는 사람도 아니고 미국에 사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인플레이션이 왔을 때, 인플레이션이 오면 결과적으로 정권이 바뀌더라. 정권 교체가 대단히 자주 일어납니다. 한국도 그랬고요. 미국도 그랬어요. 실제 한국에서 여야가 바뀔 때 보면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 혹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서 서민들이 살기 어려울 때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대선, 미국 대선 같은 경우에도 인플레이션이 지금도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낮추는 거를 대단히 지금 천천히 하고 있고 또 조심스러워하는 입장이 된 이유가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엄청 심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할 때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부자분들은 아무 상관하지 않아요. 일례로 마트에서 1,000원에 사던 게 있는데 그게 한 1,300원, 1,400원이 됐다 했을 때 부자들은 그게 2,000원 돼도 아무 상관없이 삽니다. 근데 대부분 서민들은 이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 만큼 다른 곳에서 지출을 줄이거나 그동안 해오던 것을 하지 않아야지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민들이 더 힘들어지죠. 근데 투표는 잘 살건 못 살건 모든 사람에게 한 표씩 공정하게 돌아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서민들은 일반적으로 정권에 대한 심판론이라고도 하고 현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만의 표시로 보통 그 시점에 야당의 투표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죠. 한국도 마찬가지였고요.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유럽도 많이 바뀌었죠, 정권이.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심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로지 정치를 잘 모르지만 오로지 인플레이션이 미국이 심하다. 그래서 서민들이 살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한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됐는데요.
트럼프에 대해서 이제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언론이 좀 부정적인 게 많아요, 한국은. 그래서 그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서 요 내용이죠. 어쩌면 기회가 될수도 있다. 요 내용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뉴스 트럼프라고 검색만 해봐도요, 뭐 이런 뉴스 되게 많이 나옵니다. 수출에 부정적이고 환율이 오르면 물가도 영향을 받을 것이다. 최근에 한국은 그래도 수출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흑자가 나고 있습니다. 참 국가 경제가 안 좋은 상황에서 그나마 선전을 해주고 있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의 대표적 공약이 바로 이제 관세 정책이기 때문에 이 정책이 실행이 되면 이제 수출이 좀 애매해질 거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뭐 대체적으로 언론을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제 부정적인 부분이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물론 긍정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는 부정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은 한번 보시면 이건희 삼성 회장님이죠. 1995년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기업은 2류, 행정은 3류, 정치는 4류라고 했었죠. 이 이야기 하고 나서 이제 정치권에서 감히 기업인 따위가라면서 발끈했다, 뭐 이런 일화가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정말 근현대사에 보면 정말 못 살던 시기에서 지금 이제 58년 개띠 분들이 정말 산업의 역군으로서 정말 열심히 근면성실하게 하셔서 이제 중진국에 됐고, 그리고 나서 저희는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는 과정에 보면 평탄하게 오지 못했어요. 실제로 개발도상국과 중진국들 중에서 선진국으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기사 많이 보셨죠. 이렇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산업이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가 없다는 거죠. 가다가 분명히 위기가 오면 꺾이게 되고, 그러면 뭐 중진국의 함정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이하는 상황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한국만 유일하게 선진국으로 올라갔죠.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수많은 이런 위기가 닥쳤을 때 어땠는가. 그러면 우리는 국민과 기업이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정부와 행정도 노력을 했죠. 당연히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일반적으로 한국은 국민과 기업이 위기에 강하고 극복을 잘한다. 뭐 위기의 민족이다. 뭐 이런 얘기를 우스갯소리로 할 정도로 위기에 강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지금 트럼프 2기죠. 2기가 되면 아마 이게 위기가 될 수도 있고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위기이던 기회이던 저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1기 때도 일기 때도 뭐 트럼프가 전통적인 엘리트 코스를 밟아서 정치를 한 사람이 아니죠. 기업인으로서 유명세와 뭐 여러 가지, 저는 천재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좀 다른 루트로서 미국의 대통령이 되신 분이죠. 이때도 사실은 정치 엘리트 분들의 공격을 많이 당하게 트럼프죠. 그때 한국도 대단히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땠냐면 트럼프 1기 기간에 한국은 잘 살았어요. <laughs> 잘 살았습니다. 부동산 가격도 올라갔고요. 주식은 떨어졌죠. 그 기간에 주식은 떨어졌습니다. 부동산은 잘 올라갔고요. 그리고 무역이라든가 국가 경제적으로도 잘 됐습니다. 트럼프 때도 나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가 대단히 평온하고 잘 살던 시기입니다. 그 영향 중에 하나가 저는 국민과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거 한번 보시면요. TV 서울 이제 이현숙 기자님이 쓴 건데, 이제 TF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는 최다 대미 투자국은 한국이라고 보도를 했다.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미국에 지금 가장 많이 투자를 한 나라가 한국이란 얘기죠. 한국의 기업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 이 기업가분들은 고민을 할 것입니다. 미국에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인근인 멕시코나 캐나다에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저렴한 노동력을 위해 동남아나 뭐 인도 같은 데로 갈 것이냐, 뭐 다양한 방식에 대해서 고민을 했겠죠. 근데 미국에 갔던 이유는 뭐 중간에도 있지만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국을 투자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실제 이 기간에 보면 다 타국, 특히 일본이나 이런 데는 멕시코 같은 데다가 엄청 많이 투자를 했어요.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왜냐하면 멕시코나 캐나다에서는 미국의 이제 FTA 협정 때문에 이제 무관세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한국은 물론 멕시코나 캐나다에도 투자를 했지만 미국에 엄청 투자를 했습니다. 아마 다양한 뭐랄까 가능성을 봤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기업은 인류입니다. 인류가 국민이겠죠. 우리 기업들은 고민을 했겠죠. 미국이라는 인건비도 비싸고 모든 면에서 생산을 하기에는 결코 좋은 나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멕시코나 캐나다에도 투자를 했지만 왜 미국에 가장 많은 투자를 했을까? 이 부분은 아마 그 이후 혹시 트럼프가 된다면 이런 고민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가 안 그래도 바로바로 지금 취임도 하기 전인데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캐나다에서 들어오는 이 물건에 대해서 중국 국적의 국가가 갖고 있으면 관세 다 매긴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벌써 시작했습니다. <laughs> 실제 실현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벌써 엄포를 놓고 있어요. 근데 한국은 일단은 미국에 지금 많이 거점을 마련해 두고 있다. 기업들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저는 트럼프가 기회가 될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한국은 특징상 무역, 그러니까 수출을 통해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내수 시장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인구가 적기 때문에, 땅도 작고 인구도 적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가장 2022년부터 지금 국제 정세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거는 러우 전쟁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사실은 우리나라는 엄청난 피해를 입은 것도 사실이에요. 물론 피해만 입은 건 아니고 군수라든가 여러 부분에서 또 엄청난 또 발전을 이루게 되었죠. 근데 그 중에서 이 러시아가 바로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의 영상의 주제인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기사를 보면 파라텍이라는 우리나라 기업이 우크라이나 소방기업과 이제 재건 사업이 시작되면, 전쟁이 끝나면 이제 재건 사업에 대한 MOU를 체결을 했다. 이제 한국의 트랙터가 이제 재건 사업을 노리고 있다. 이런 얘기 나오죠. 그리고 또 하나는 트럼프 이기는 종전을 지금 벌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했던 얘기가 있죠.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24시간 안에 전쟁 끝내겠다. 벌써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벌써 트럼프 행정부를 준비하고 있는 인수위원회가 있나요? 한국에서? 이쪽에서 벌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 안 멈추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방식도 정말 간단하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멈추는 걸 거부하면 트럼프가 아 그래 그럼 무기 지원 안 해. 이거였어요. 그럼 무기 없이 너 어떻게 싸울래? 이거였고, 러시아가 전쟁을 멈추라고 하는데 계속 하겠다. 그러면 아 그래? 그러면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최첨단 무기를 다 줘버릴 거야. 그래서 한번 러시아 한번 버틸 수 있나 해봐. 지금 이렇게 그냥 무기를 놓고 트럼프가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 영향인지 러시아도 약간 긍정 시그널을 보냈고 우크라이나도 영토를 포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죠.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정말 천재 같기도 해요, 저는. 요거는 좀 옛날 건데 2022년 2월 3일자 한국무역협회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2월 3일이면 뭐냐면요, 전쟁 바로 전이에요. 그러니까 2월 며칠이었죠? 2월 한 9일인가? 8일쯤에 전쟁이 일어난 걸로 알거든요. 정확한 날짜가 안 나는데, 그러니까 거의 바로 직전이죠.
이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직전에 21년도겠죠. 지난해 한러 교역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 2020년 대비 53%가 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 러우 전쟁 이후로 한국과 러시아의 무역은 87% 정도가 급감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 우리는 러시아에서 돈을 대단히 많이 벌고 있었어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 러시아에서 1위를 하고 있었고, 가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거의 1, 2위를 다 한국 기업이 독식하고 있을 정도로 러시아 시장에서 대단히 한국의 기업들과 제품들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마이너스 87%가 됐죠. 거의 무역이 이제 별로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국은 요즘 에너지 물가 비싸죠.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했기 때문에 에너지 물가가 비싼데 이 러시아에서 상당량의 에너지를 많이 수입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무역 제재 때문에 이거가 조금 막혀서 좀 여러 가지 에너지 가격도 오르고 인플레이션도 생기게 되었는데, 이제 전쟁이 끝나면 아마 지금 러시아는 제재를 받고 있죠. 경제 제재를 받고 있는데 아마 트럼프 행정부는 푸틴과의 친분을 항상 과시를 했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무역 제재를 풀어주지는 못할 겁니다. 아마도. 하지만 점진적으로 아마 풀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이야기는 과거에 인도가 핵무기를 개발했을 때 핵무기에 대한 국제사회의 제재로서 경제 제재를 했었습니다. 경제 제재. 경제 제재를 했었는데 인도라는 시장은 인구도 많고 점점 점점 발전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국제적인 경제 논리상 계속 제재를 할 수는 없겠다 라고 해서 점진적으로 풀어주죠. 점진적으로 해제를 해주면서 지금은 핵무기를 만들어서 보유도 하고 있지만 경제 제재도 없습니다. 반면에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지금도 제재 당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힘들죠, 먹고 살기. 근데 러시아는 인도같이 인구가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지만 엄청난 에너지 강국이고 또 많은 자원도 많고 그리고 무역도 상당히 하는 나라입니다. 돈도 많죠. 이런 나라에 대한 경제 제재가 저는 분명히 전쟁이 끝난다면 점진적으로 풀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한국이 아마도 최대 수혜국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왜냐하면 러시아 입장은 유럽하고는 지금 거의 적대적 관계고요. 미국하고는 어차피 거래 무역 많이 안 했습니다. 어차피 미국도 자원 많고 뭐 그러기 때문에 미국이 딱히 러시아 제품을 쓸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한국은 전 세계에서 좀 독특하게 자유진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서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서방 자유국가하고도 민주주의 국가하고도 거래를 하고요. 공산주의 국가하고도 거래를 하는 나라입니다. 약간 정치적으로는 친미이지만 경제적으로는 그냥 상관없다. 돈만 벌 수 있으면 우리는 공산주의든 사회주의든 독재국가든 상관하지 않는다. 무조건 다 거래할 수 있다. 이게 한국의 입장이거든요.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현재는 경제 제재가 있지만 제재가 풀어진다면 전쟁 이후에 그러면 유럽과는 거의 적대적이기 때문에 좀 힘들 겁니다. 단시간에 막 이 관계를 회복하기는 조금 눈치가 보일 거예요. 미국하고는 별게 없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한국이죠. 한국과 경제적인 게 다시 좀 부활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는 이제 트럼프2기가 됐을 때 여러 정책에 관해서는 지난번에 한 얘기했으니까요. 그런 정책들이 뭐랄까 위기를 가져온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게 여기에서 주목을 한 부분은 전쟁 종식입니다. 전쟁이 끝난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면 지금까지 있었던 에너지의 공급망도 안정화될 것이고, 에너지가 안정화되면 인플레이션도 에너지 부분에서는 좀 안정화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한국은 교역 국가가 다시 늘어날 수 있다. 저는 이런 부분을 상당히 좀 긍정적이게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위기도 있겠죠. 근데 관세 전쟁에서도 전쟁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아까 보셨듯이 한국은 이미 대미 투자액 1위 국가로서 엄청난 금액을 지금 미국에 직접 투자를 했습니다. 아무리 트럼프가 독재는 너무하고요. 트럼프가 독선적으로 정책을 결정한다라고도 하지만 트럼프가 최초에 당선이 되고 한국에 얘기했던 게 뭐였나요? 해군 때문에 해군 관련 문제로서 조선업에 협력을 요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서방 세계에서 지금 제조업을 제대로 굴리고 있는 국가는 한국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유럽은 이미 제조업이 다 쇠퇴를 했고요. 미국도 마찬가지죠. 일본도 사실은 한국과의 경쟁에서 져서 지금은 상당히 쇠퇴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전 세계 제조업은 진짜 한국과 중국이 하고 있는데 중국이 제일 크죠. 인구도 많고 하다 보니까. 하지만 서방, 친서방, 친미국 진영에서는 한국이 정말로 제조업을 아직도 굳건하게 가지고 있는 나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아무리 그 독선적이라는 얘기를 듣더라도 조선업에 대해서 협력을 요청한 첫 번째 이야기, 첫 마디가 조선업 같이 하자 요거였습니다. 요런 거를 미루어 봤을 때 한국이 미국에 가장 큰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트럼프가 과연 뭐 아무리 변덕스럽고 독선적이라 할지라도 가장 많은 투자국을 내칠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 저는 약간은 그래도 한국을 좀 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트럼프의 집권이 한국에게 무조건 불리하다라는 생각은 저는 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기회는 전쟁 종식이고, 전쟁 종식이 되면 한국은 러시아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을 하면서 좀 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저는 25년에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